안녕하세요. 걸어가는 길 원동미입니다. 이 공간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에 담아두었던 아쉽고 안타까운, 때로는 자랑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나에게 그리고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나누는 곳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라면 어떤 이야기든지 좋아요. 잠시 후 다시 오겠습니다. 제목, 건망증. 핸드폰이 반짝거려 확인해보니 친한 동생의 문자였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요. 뭐가 그리 바쁜지 언니한테 전화 한 번도 못했다는 문자였습니다. 저는 반가운 마음에 바로 문자를 보냈어요. 지금 통화 가능하니? 하고요. 그랬더니 네 하고는 짧은 답글이 와서 저는 전화를 했습니다. 이젠 문자나 카톡보다는 전화통화가 자꾸 편해집니다. 친한 동생과의 내용은 소화가 안 된다, 무릎이 아프다, 손가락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안 아픈 곳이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쉬는 날에는 병원에서 진료보고 물리치료 받으면 하루가 다 간다며 쉬는 날이 쉬는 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젠 집에 들어가는데 집에 들어가면 아침에 못한 청소도 하고 반찬도 만들어야 한다고 할 일이 태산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조심히 들어가라고 하면서 끊으려고 하는데 아이고 어쩌지 언니? 하는 다급한 목소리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왜 그러냐고 무슨 일이 있냐고 하니까 아침에 눈비가 올 것 같아서 우산 갖고 왔는데 병원에다 두고 그냥 왔다고 아이고 병신 병신 하면서 우리 집 우산은 자기가 다 잃어버린다고 했습니다. 저는 웃으며 조심히 찾아가라고 했고 오늘도 애 많이 썼다고 했습니다. 사실 저도 몇 달 전 친구와 전화통화를 하는데 핸드폰이 생각이 나면서 어디에 있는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였습니다. 급한 마음에 친구에게 전화를 끊어야겠다고 했습니다. 친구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저는 핸드폰을 잃어버린 것 같다고 어디에 뒀는지 통화 중에 찾아봤는데 도대체 찾을 길이 없다고 얼른 찾아봐야겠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구석구석 찾고 있는데 왼손에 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확인 결과 전 친구와 핸드폰으로 통화 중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친구도 저도 그 생각을 못했던 거였어요. 이 주 전에는 딸아이가 밥값도 비싸고 막상 나가서 먹을 것도 없다며 회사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닌다고 싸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다 돼서 가족 단톡방에 맞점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딸아이가 자꾸 내 도시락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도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 말에 별 대꾸를 안 하니 또 엄마, 맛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도시락, 내 도시락에 샐러드랑 닭가슴살이 없다고. 아침에 엄마가 싸줬는데 없다고 하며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때서야 아차 싶었습니다. 아침에 도시락을 챙길 때 그냥 뭐가 허전하다 싶었습니다. 샐러드랑 닭가슴살 챙긴다는 것을 그만 깜빡 잊고 텀블러에 차티백 하나 달랑, 도시락에 숟가락, 젓가락, 그리고 소스만 넣어준 거였어요. 그리고는 뭐가 빠졌는지 새까맣게 잊고는 점심때 아이가 말할 때야 비로소 알게 되었던 거죠. 아이에게 점심 어떻게 했냐고 하니 나가서 사 먹었다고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저녁을 먹으며 어떻게 알았어? 빈 도시락? 하고 물으니 점심시간에 직원들과 같이 앉아 도시락을 먹는데 숟가락, 젓가락, 소스만 있고 텅 비어 있더래요. 그래서 남들 안 보게 얼른 닦고 오늘은 밖에서 점심을 먹고 싶다며 나갔다고 합니다. 정말 미안하고 당혹스러워 이젠 냉장고 칠판에 적어놓고 보면서 확인을 하면서 그렇게 도시락 준비를 합니다. 아이는 괜찮다며 자기가 챙겨야 하는데 엄마한테 미루고 확인 안 한 자기가 잘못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딸 말이 더 민망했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한 이 주쯤 지났을 때 저희 집 강아지 두부가 옷장을 다 뒤져가면서 간식을 빼먹고 옷을 꺼내서 어지러 놓는 거였어요. 그래서 남편이 옷장을 위로 높게 만들어 아래 칸에는 장난감을 넣어주고 윗칸엔 옷과 간식, 휴지와 같은 용품을 올려놓기로 했어요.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다 보니 조금 먼지가 끼어서 닦아내려고 욕실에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샤워부스를 들고 깨우뚱거리며 세면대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 반복되는 남편 행동이 이상해서 뭐가 잘못됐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아니 하면서 말끝을 흐리더니 갑자기 크게 웃었습니다. 조금은 걱정스런 마음에 남편을 바라보니 남편은 사실 빨래 건조대 망가져서 모아놓은 거 닦으려고 샤워부스를 들고 세면대물을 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샤워부스에서 물이 안 나와 이상하게 생각하며 아까는 나왔는데 왜 안 나오는 걸까 하면서 깨우뚱 깨우뚱 거렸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쳐다보는 것을 느꼈고 뭐가 잘못됐냐는 말에 오른손엔 샤워부스를 들고 왼손은 세면대 수도를 켜고 물이 안 나온다고 고장났다고 생각한 것을 알아채고 웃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나 왜 이러냐고 조금 걱정스럽게 말을 했고 저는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나이 드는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나 치매 아니냐고 걱정했다고 저는 치매는 최근 것을 기억 못하고 잊은 것도 기억을 못한다고 괜찮다고 이건 건망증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할머니에게 첫눈에 반한 할아버지는 자리에 앉아도 되냐고 묻고 춤을 추자고 권했습니다. 할머니는 환한 미소를 띄우며 좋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와 멋진 데이트도 하고 돌아가는 길에 바보 같지만 첫눈에 반했다며 사랑한다고 고백했고 할머니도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침대에서 앨범을 꺼내들고 오래전 남편의 젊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남편은 치매로 매일매일 기억을 잃었고 매일 할머니에게 첫눈에 반했다고 사랑한다고 결혼해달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